후반전 메뉴로 예고한 대로 이제 숯불 닭갈비가 되겠습니다.
네.
우리 몇 인분 해?
십 인분.
그래, 십 인분 가자.
아, 저기 시키는 거 보고 가죠.
놀라실 텐데.
그러세요?
딱 일 인분만 더 시키자.
사장님.
사장님!
예.
아, 주문하겠습니다.
저희 간단하게 십오 인분 주세요.
네.
네. 네,
이야.
가볍게, 가볍게.
저희 십 인분, 십 인분.
귀여워.
아, 누, 누가 보면 한 사십 인분 시킨 줄 알겠어.
먹을 줄
아니, 네 명인데 십 인분, 에이.
아, 왜냐면 이게 초벌을 하고 나오기 때문에 아예 식어버리면 맛이 없어.
어, 맞아.
이게 전략입니다, 전략.
전략이,
어, 이게 전략, 우리는 전략으로 가는 거야.
맛있게 많이 먹기. 자, 과학적으로 이십 분 안에 때려 넣어야 됩니다.
어.
이십 분이 지나면 그때부터 뇌에서 인지를 합니다.
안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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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음식 온다.
하나에 오 인분씩?
오, 생각보다 많다.
저희들이 평상시에 알았던 우리 닭갈비가 아니죠?
네. 국물에 자작자작 이렇게 깻잎 이렇게 넣어서 그런 거와는 다르게 좀 훈연이 되어 있는 닭갈비 같아요.
숯불에 구워 먹게 되면 일단은 그 숯불 향이 들어가면서 씹었을 때 풍미, 풍미가 아마 감당이 안 될 겁니다.
아, 맞아요.
껍질이 이제 왜냐면 구워진 껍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바삭할 겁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안에는 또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그렇죠?
야, 저기 잡아주시고.
와, 와 미쳤다. 먹어볼까?
아니야. 아니, 익혀, 익어, 익혀서 먹어야 돼.
형 익었어요.
익었어?
아, 그냥 거기는 대피, 대피고.
음. 익었어?
하나, 하나씩 먹어요.
그래, 지. 와, 장난 아니다.
응? 너무 부드러운데?
아, 이게 닭 껍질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닭 껍질에 있는 기름이 나오니까 그 기름이랑 같이 해서 부드럽게 그냥 입안에서 그냥 넘어가 버리는데 그냥.
진짜 좀 달라.
진짜 쑥쑥 들어간다, 쑥쑥 들어가.
아, 언니 익었다. 익었다, 익었다, 익었다.
한 입 먹어보자.
응.
익었어?
뼈는 안 익었으니까 먹. 뼈는 안 익었으니까 먹지 마. 와, 음. 와, 그냥 와. 돼지 숯불갈비 아닌가요? 이거 어떻게 닭인 줄 알지?
와. 내가 먹은 거라고.
음. 맛있지? 닭 껍질이 진짜 쫀득쫀득하고 약간 바삭바삭하다.
와. 지금도 느끼한 건 없는데.
다들 뜨거우니까 그냥 미리 짚고 갈래? 오케이.
저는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예, 못 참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좀 드시지 않으셨어요? 쉬는 시간 동안?
냉면 하나 때렸습니다.
가더라고요, 선배님 있는 쪽으로. 예. 그래가지고.
음.
완전 갈비.
맛있. 오, 교자 맛있겠다.
음.
와, 간이 딱 맞아.
아, 귀여웠다.
아, 장난 아니야. 더 시켜야 돼.
나는 여기 이렇게 싼 다음에.
여러분, 아미 선수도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는데 왜냐면 조용히 강해요.
맞아요, 조용히 강해요.
조용히 계속 먹습니다.
제가 저번에 같이 대결했을 때도 정말 조용히 너무 잘해요.
네네.
잠깐만요. 잠깐, 어, 저기 쌈을 왜 닭고기에 싸드시죠?
네.
나는 여기 이렇게 싼 다음에 여기다가 깻잎 깔고 양파 딱 얹어서 샌드위치처럼.
아!
저 쌈은 또 처음 보네.
이천이십삼 년 가을에 선보이는 새로운 new 쌈 스킬. 아, 대단한데요?
쌈, 쌈 싸는 게 특기세요, 거기는?
배려해주는 거예요. 쌈을 먹어서 빨리 먹어서 좀 배부르게 해주려고. 네.
와, 뭐 하는 거야, 너?
아, 지금 임우영 선수가 지금 쌈 싸고 있습니다.
어머, 어떻게 싸는 거야?
쌈 싸고 있어요.
이거 닭갈비 버거.
와! 와, 씨! 와!
짐승 아니야?
와, 그걸 다 넣는다고?
저게 그렇게 들어가네.
들어갔어요.
아. 사장님, 네, 십 인분 더 주세요.
야, 회의, 회의를 해.
죄송합니다. 오 인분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우린 시켰어?
난 올리.
그 오 인분 저 주세요. 음.
그 저희 돈쭐구단 오 인분 추가했고요. 총 이십 인분 달리고 있습니다. 네.
잘한다.
어찌야, 추가 메뉴 해?
그 전에 내가 오늘 가져온 게 있어.
뭘 갖고 왔는데?
짜잔!
오,
내 사랑 마요네즈.
아, 이것도 챙겨왔구나.
이것도 챙겨왔어.
소스는 이제 같이 참여가 가능하거든요.
아, 어, 근데 마요네즈 찍어 먹는다고 이거를?
마요네즈 듬뿍 찍어서 고추도 찍어서.
아, 근데 맛있겠다, 언니야.
그치?
응.
근데 원래 간장 양념이 마요네즈랑 잘 어울리거든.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이 숯불 닭갈비가 약간 간장 양념처럼 양념이 돼 있잖아. 거기에 마요네즈 하면 진짜 불고기 버거 패티?
아, 맞네. 그런 느낌이겠네. 불고기 버거. 진짜 이렇게 하니까 버거 같다, 언니야.
그치? 불고기 버거 패티 맛 나.
마요네즈 너무 잘 어울린다. 음.
이 느끼함을 잡아주네, 고추가.
그치?
와, 깔끔해진다. 진짜 맛있는데?
맛있지?
안 되겠다. 저 무게 하나 꺼내겠습니다.
뭐, 뭐?
뭐야, 초고추장이요?
뭐야?
최영준 선수가 또 이에 뒤질세라.
네.
비장의 소스 초고추장을 꺼냈습니다.
닭갈비에 무슨 초, 초고추장을 꺼냈어?
근데 이게 만능 소스인 게 어떤 음식에 뿌려 먹어도 다 맛있습니다. 이렇게 먹으면은 이게 배불러다 생각 들었을 때 이런 상큼한 음. 맛으로 약간 정신 바짝 차리게 하는 거지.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
와, 오, 야.
맛있다.
어, 달라.
약간 정신 바짝 차리게 되는 약간 해이해졌을 때.
음.
그렇지.
아, 배불러. 아, 이랬을 때 갑자기 이거 찍어 먹으면 갑자기 정신 바짝 차려.
뺨따 같은 느낌이야, 뺨따. 응.
저희 저희 혹시 초고추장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
그럼 저희 바꿀까요? 한번 바꿔서 줄까? 저희도 마요네즈 좀 줘보세요.
저희 마요네즈를 다 먹은
다 먹었는데요?
어, 죄송해요. 그러면 안 돼요. 네.
좀 빌려주세요.
어.
먹어보고 싶어요.
아, 빌려드릴게요, 여기.
여, 여기다 좀만 짜주세요.
제가
아, 아.
아,
아, 아, 많이 줬다. 너무 많이 줬다.
와.
좀 더 익혀야겠다 이제.
우리 작전은 뭐야?
음. 사실 이 닭갈비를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 이 빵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Oh my god.
제가 군대리아 정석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빵 언제 갖고 왔어?
군대리아, 군대리아.
군대리아, 군대리아. 상추도 넣었어.
여기다 마요네즈 이거 딱 뿌려주고
어, 근데 저거 맛있겠다.
와, 이게 진짜 그 맛 나겠다.
뼈
불고기 버거 맛 나겠다.
네. 이렇게 닭다리 넣은 다음에 여기다 고추씨 약간 넣어주면 더 맛있겠죠?
와.
아, 저건 못 참지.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한번 먹어봐.
두 번째 초밥은 조금 덜 익어서.
맛있어.
거의 뭐 수제버거 아닙니까, 저 정도면?
어, 이거 이거 진짜 이 제품으로 괜찮겠다. 버거 스타일로 해가지고.
야, 삼십 분밖에 안 남았대.
그냥 왜 이렇게 빨리 가?
사장님, 저희 오 인분 더 주세요.
야, 저쪽 또 오 인분 시켰어.
예, 감사합니다.
네? 형, 우리 지금 이십 인분이에요?
나 좀 신기해. 자리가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아.
사장님.
예. 예.
저희 비냉 하나, 비빔국수 하나, 물냉면 하나, 된장찌개 하나.
예.
저희 오 인분만 더 추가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자, 소유비. 맨센볼.
양념이라서 물냉이랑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야, 너 아까 전에 이십 분 안에 쳐야 된다 그랬잖아. 너만 먹는데.
맛있겠다. 우와, 시원하겠다.
음.
시원하지?
음.
몇 배? 시켜야 되지?
와. 윤찌, 윤찌.
그거 한 번에 먹어? 야.
자,
오, 사라졌어.
어, 뭐야? 왜 없어?
사라졌어.
그냥 삼켰나 봐.
파이팅 하자.
예. 예.
지금 강철 군단은 정신력으로 모든 걸 극복하고 있습니다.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우리 양 선수 멋지지 않습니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사, 이, 일.
양군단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최종 계산을 시작합니다. 성별에 따라서 또 양군단에게 서로 박수 한번 줍시다. 강철 위장을 가진 특수부대 우리 예비역 군단과 함께 오늘의 맞짱! 그 치열한 대결의 결과가 제 손 안에 있습니다.
아, 기대돼요.
전반전은 무승부였거든요.
네네.
자, 먹나이 형님 공개해 주시죠.
결과를 힘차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돈쭐!
자, 아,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역시 역시 명 엠씨. 와.
이겼다, 이겼다.